아버지, 이 새벽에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나갑니다. 고요한 이 시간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둠 속에서도 주님의 빛을 저희에게 인도하듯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불안과 걱정을 내려놓고 주님의 평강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저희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힘겨운 순간마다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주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저희에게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님이 주신 말씀은 시편 46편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836페이지에 있습니다. 836페이지에 구약성경 46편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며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말씀을 가지고 나눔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의 현대인의 삶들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뉴스를 통해서 전쟁과 경제위기, 기후의 재앙들을 듣습니다. 한편 요새는 SNS를 통해서 끊임없는 서로의 비교와 인정 욕구 속에도 살아갑니다. 정신적으로도 지치고 관계는 피곤하며 영혼은 점점 갈증을 느낍니다. 왜 우리는 자꾸 흔들릴까요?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흔들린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감정, 상황, 환경 속에서도 영향을 받습니다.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 이 시간에도 흔들리고 지금 이 시간에도 서로 갈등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아닌가 합니다. 시편 103편 14절에 보면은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흔들림을 정죄하기보다는 그 연약함을 미리 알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흔들리고 있고 모든 가치관과 정체성, 인간관계의 모든 흔들림이 너무 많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더욱더 단단하게 하시기 위해서 어느 때는 흔들리는 상황이 많이 만들어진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뿌리를 깊게 내리게 하기 위해서, 중심을 잡기 위해서, 주님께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가기 위해서 이러한 흔들림을 보여주고 거기서 단단함을 만난다는 얘기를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가 흔들리는 것은 삶의 자체에 모든 것이 있겠죠. 순간적으로 믿음은 있지만은 그 믿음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상황에 자기가 판단할 수 있는 것들을 먼저 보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참 오랜만에 좀 긴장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 회사의 일 때문에 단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갖고 있는 마음은 있지만은 그 상황 순간이 발생이 되니까는 이게 또 이렇게 긴장이 되네. 오랜만에 한 진짜 회사 일을 하지만은 그렇게 많이 긴장을 해보지는 않았습니다. 갑자기 머릿속에 들어오는 일은 만약에 안 되면 어떻게 될까? 내가 그 자리에 가서 발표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내 발표의 방법이 아니면은 내가 그 사람들한테 제시하는 모든 것들이 그런 서로가 맞지 않는 빈틈 어떻게 될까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순간적으로 하게 됐습니다. 근데 저희가 그래도 목사님을 통해서 회사의 심방도 갖게 됐고 그런 마음의 어떤 든든함을 저는 확실하게 받았다고 생각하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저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생각하고, 그 순간 이후로 많은 어떤 저를 어떻게 보면 서포트해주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더 많아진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고객이 갑자기 와서 우리하고 비즈니스를 하고 싶다라고 해서 이제 중국도 가게 됐고, 발표하는 날 오후 4시였는데 오전에 갑자기 그 전날 저희 고객들 중에 삼성에서 오전에 좀 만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아침에 또 바쁘게 가서 얘기하는 과정에서 처음에는 잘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슨 생각을 갖고 우리를 부를 거라고 했는데, 가서 만나기는 그 5분 정도에 순간적으로 하나님이 뭐 나를 또 이용하시나 보다 라는 그런 마음을 가졌는데, 또 만나보니까는 전에 중국에서 같이 알았던 사람이 그 자리에 와가지고 서로 보면서 그쪽은 저를 알고 불렀으니까는 이제 미리 알았던 거고, 저는 그 사람의 이름조차도 모르고 있다가 그 자리에 가서 어떻게 보면 더 쉽게 대화가 될 수 있고, 아, 이게 또 이렇게 해서 또 일이 되네. 그 오전에 상당히 좀 기분 좋게 그 모임을 갖고 회의를 하고 돌아오면서 그렇게 됐는데도 그 4시라는 시간이 되기 전에 3시에 경제청에 도착을 해가지고 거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앉아서 있는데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아까도 말씀드린 갑자기 오랜만에 야, 이런 또 긴장감을 또 주시네 라고 하면서 한편으로는 잘 되겠지 라는 그런 마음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worst case, 만약에 이거 안 되면 이제 끝인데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려면 한 2년 이상은 걸릴 텐데 라는 그런 압박감이 왔을 때, 제가 전달에도 여기 서서 얘기했지만 저는 그럴 때마다 이제 찬송을 좀 생각을 하겠는데, 주님이 나를 항상 주님이 옆에서 나를 밀어주고 있고 항상 어둠 속에서도 한다는 그런 찬양을 틀어서 들으면서 괜찮을 거다라는 생각을 갖고 그 자리에 올라갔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했고 우리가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상황 설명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는 이제 어떤 좋은 결과를 갖게 됐는데, 한편으로는 또 그러면서도 또 마음 한구석에는 내가 아직도 믿음이 진짜 흔들리는 믿음 속에서 세상에 흔들리는 것과 같이 갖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한편으로는 내 믿음을 다시 한번 체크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피난처는 세상이 아닌 하나님으로 우리가 가슴속에 갖고 있어야 될 상황이 아닌가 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고난 중에서 숨어있는 피난처가 되십니다. 시편 46편을 보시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며 힘이시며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이 말씀은 두려움이 없는 상황이 아니라 두려움이 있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피할 수 있는 확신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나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가는 저희의 삶이야말로 더욱더 간절한 삶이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믿음은 현실을 도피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이기는 힘이라고 또 한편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현실을, 고난을 부정하지 않고 성경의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 고난을 겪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들을 바쳐야 했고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 노예가 되었으며 다윗은 왕이 되기 전까지 수년을 광야에서 다녔습니다. 또한 예수님 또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 현실은 고난을 겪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 아닌가 합니다. 그 현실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현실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의 삶이 아닌가 합니다. 믿음은 두려움보다 더 강한 힘입니다. 이사야서 41장 10절을 보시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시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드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현실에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믿음으로써 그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약속을 붙드는 용기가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굳세게 갖고 갈 수 있는 실천적인 권면이 있습니다. 아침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중심에 두고 주님께 한 발 한 발 다가가는 우리의 삶이 먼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루를 시작하기에 뉴스를 먼저 보고 그거보다도 말씀을 먼저 보면서 SNS를 여는 것보다도 기도의 문을 열어서 우리가 말씀하신 기도와 또 말씀을 더 가까이 하는 우리의 삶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나갈 수 있는 가장 빠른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침마다 마음의 중심을 주님께 준다는 말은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것들이 주님 앞에 마음을 둔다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하는 굳센 믿음이 앞에 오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런 마음을 갖고 한 발 두 발 주님 앞에 나가고 주님 앞에서 기도하며 감정이 흔들릴 때마다 불안과 분노와 두려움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항상 주님의 중심에 있는 삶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항상 주님 안에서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굳세게 나갈 수 있는, 어제 말씀에도 말씀드린 것, 저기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항상 기도와 말씀을 붙잡고 서로 권면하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믿음을 굳게 지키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 또한 그런 마음으로서 저희의 삶을 더욱더 살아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기도드리시면서 오늘 말씀을 좀 더 진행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세상은 혼란스럽고 제 마음도 종종 흔들립니다. 하지만 이 새벽 주님께 제 마음을 고정합니다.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서 주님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평안이 제 세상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